평화의 화염으로 채워주시어 삶이 특정한 방식으로 되어야 한다는 기대들을 내려놓을 수 있게 하소서. 내 에고가 비현실적인 기대들을 만들도록 허용한다면 나는 스스로 실망하도록 설정을 하는 셈입니다. 그러면 내 에고는 희망과 절망의 끝없는 순환을 통해 나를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나는 평화롭게 존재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서 비롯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사람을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자비로운 그리스도, 오 예수님, 용서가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용서가 통달에 이르는 열쇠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에 다른 뺨도 마저 내어주며 우리는 내면의 왕국을 찾습니다. 오 예수님, 우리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으며 신의 완전한 계획이 있음을 압니다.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두며 신성한 흐름과 하나 되어 배웁니다. 우리는 이제 수치심과 상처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안내, 이 두 게송을 각 문단의 뒤에서 낭송하세요. 2. 사랑하는 예수님, 나를 당신의 평화의 화염으로 채워주시어 내가 완벽하게 되어야만 한다거나 결코 실수해서는 안 된다는 기대를 놓아버릴 수 있게 하소서. 나 자신이 완벽하기를 기대하면 실망을 불러오고 자신에 대한 분노로 이어지게 됩니다. 나는 평화롭게 존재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서 비롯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사람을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오 예수님, 용서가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용서가 통달에 이르는 열쇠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에 다른 뺨도 마저 내어주며 우리는 내면의 왕국을 찾습니다.
기억합니다.
오 예수님, 우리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으며 신의 완전한 계획이 있음을 압니다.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두며 신성한 흐름과 하나 되어 배웁니다. 우리는 이제 수치심과 상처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3. 사랑하는 예수님, 나를 당신의 평화의 화염으로 채워주시어 다른 사람들이 완벽해야 한다거나 결코 실수해서는 안 된다는 기대를 놓아버릴 수 있게 하소서. 타인들의 불완전함에 초점을 맞추면 내 눈 안에 있는 들보를 무시할 핑곗거리를 에고에게 주게 됩니다. 또한 타인들에 대한 분노로 나 자신을 소모하게 되며 나에게 상처를 입힌 사람들에게 묶이게 됩니다. 나는 평화롭게 존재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서 비롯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사람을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오 예수님, 용서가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용서가 통달에 이르는 열쇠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에 다른 뺨도 마저 내어주며 우리는 내면의 왕국을 찾습니다. 오 예수님, 우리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으며 신의 완전한 계획이 있음을 압니다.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두며 신성한 흐름과 하나 되어 배웁니다. 우리는 이제 수치심과 상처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4. 사랑하는 예수님, 나를 당신의 평화의 화염으로 채워주시어 내 과거와 나 자신을 동일시하는 모든 경향을 놓아버릴 수 있게 하소서. 내가 과거와 나 자신을 동일시할 때 에고는 내 정체성을 지배하고 옛자아감을 넘어설 수 없다고 믿게 만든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소서. 에고는 내가 과거를 놓아버리면 정체성을 잃게 될까봐 두려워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나는 평화롭게 존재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서 비롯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사람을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오 예수님, 용서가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용서가 통달에 이르는 열쇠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에 다른 뺨도 마저 내어주며 우리는 내면의 왕국을 찾습니다. 오 예수님, 우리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으며 신의 완전한 계획이 있음을 압니다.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두며 신성한 흐름과 하나 되어 배웁니다. 우리는 이제 수치심과 상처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오 사랑하는 예수님, 나를 당신의 평화의 화염으로 채워주시어 내 과거에 대한 모든 감정적인 집착과 나에게 과거가 필요하고 과거와의 동일시가 필요하다는 모든 정신적인 믿음을 놓아버릴 수 있게 하소서. 내 의식하는 자아는 신 자체의 섬광이며 따라서 나는 내 과거를 무한히 초월하는 존재임을 보게 해주소서. 내 의식하는 자아에게는 과거와 동일시하는 것을 멈출 수 있는 능력과 권리가 있습니다. 나는 에고의 환영과 집착들을 놓아버림으로써 내 과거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나는 평화롭게 존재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서 비롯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사람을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과거를 통제하지 되풀이하지 않습니다.
오 예수님, 용서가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용서가 통달에 이르는 열쇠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에 다른 뺨도 마저 내어주며 우리는 내면의 왕국을 찾습니다. 오 예수님, 우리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으며 신의 완전한 계획이 있음을 압니다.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두며 신성한 흐름과 하나 되어 배웁니다. 우리는 이제 수치심과 상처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6. 사랑하는 예수님, 나를 당신의 평화의 화염으로 채워주시어 내 에고와 타인들과 사회와 반그리스도 세력들의 조작을 꿰뚫어 볼 수 있게 하소서. 그들은 모두 내가 과거의 실수들을 놓아버릴 수 없다고 믿기를 원합니다. 내가 모든 이원성 믿음을 용해할 때 과거에 대한 집착을 모두 내려놓는 힘을 얻게 된다는 절대적인 진실을 내면화하도록 도와주소서. 나는 평화롭게 존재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서 비롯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사람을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오 예수님, 용서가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용서가 통달에 이르는 열쇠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에 다른 뺨도 마저 내어주며 우리는 내면의 왕국을 찾습니다. 오 예수님, 우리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으며 신의 완전한 계획이 있음을 압니다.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두며 신성한 흐름과 하나 되어 배웁니다. 우리는 이제 수치심과 상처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7. 사랑하는 예수님, 나를 당신의 평화의 화염으로 채워주시어 내 실수들을 정당화하려는 환영, 타인과 비교하여 올바르게 되고자 하는 환영을 놓아버릴 수 있게 하소서. 내 우선순위는 오직 신과 정렬하며 올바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써 나는 사람들 사이에서 올바르게 되려는 욕망을 모두 놓아버립니다. 에고의 이원성 기준에 따라 올바르게 되려는 욕망을 놓아버림으로써 나는 진정으로 다른 뺨마저 내어줄 수 있습니다. 이야말로 다른 사람들과의 이원적 투쟁에서 해방되는 핵심 열쇠입니다. 나는 평화롭게 존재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서 비롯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사람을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오 예수님, 용서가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용서가 통달에 이르는 열쇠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에 다른 뺨도 마저 내어주며 우리는 내면의 왕국을 찾습니다. 오 예수님, 우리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으며 신의 완전한 계획이 있음을 압니다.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두며 신성한 흐름과 하나 되어 배웁니다. 우리는 이제 수치심과 상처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8. 사랑하는 예수님, 나를 당신의 평화의 화염으로 채워주시어 내 과거로 인해 미래의 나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두려움을 모두 놓아버릴 수 있게 하소서. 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타인들을 처벌하고 통제해야 한다는 두려움에 기초한 감각을 모두 극복하게 해주소서. 나는 이제 이 세상의 지배자가 우리를 서로 통제하도록 조종하여 끊임없이 모든 사람을 이원적 투쟁으로 끌어넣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나는 당신을 도와 이 끝없는 통제 게임을 깨뜨리는 일을 하겠습니다. 따라서 나는 악에 저항하지 않고 사람들이 내게 어떤 행동을 하든 다른 뺨도 내어줄 것입니다. 나는 평화롭게 존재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서 비롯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사람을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오 예수님, 용서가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용서가 통달에 이르는 열쇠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에 다른 뺨도 마저 내어주며 우리는 내면의 왕국을 찾습니다. 오 예수님, 우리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으며 신의 완전한 계획이 있음을 압니다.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두며 신성한 흐름과 하나 되어 배웁니다. 우리는 이제 수치심과 상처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9. 사랑하는 예수님, 모든 사람을 당신의 평화의 화염으로 채워주시어 내가 자신을 위해 치유를 요청할 때 그들도 치유될 수 있게 하소서.
모든 사람이 자신의 상위자아와 연결되어 그들의 신성한 계획과 지구를 위한 신의 무결한 비전을 보게 해주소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전을 얻게 해주시어 신의 왕국의 아름다움에 비하면 우리 과거의 일들은 완전히 무의미함을 보게 해주소서. 그러므로 과거를 놓아버릴 때 우리는 자신과 행성을 위한 영광스러운 미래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십자가에서 행하신 본보기를 따름으로써 우리는 과거의 허상들을 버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태어납니다.
어떤 거 공부를 놓아버립니다.
나는 평화롭게 존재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서 비롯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사람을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오 예수님, 용서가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용서가 통달에 이르는 열쇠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에 다른 뺨도 마저 내어주며 우리는 내면의 왕국을 찾습니다. 오 예수님, 우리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으며 신의 완전한 계획이 있음을 압니다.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두며 신성한 흐름과 하나 되어 배웁니다. 우리는 이제 수치심과 상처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나.